안녕하세요. 오십 대 유튜브 힐링타임입니다. 지난 겨울부터 봄까지 우리 집 거실 창가 쪽 풍경입니다. 이곳에서 제가 커피타임도 즐기고 책도 읽고 꽃도 가꾸면서 힐링을 했었던 장소지요. 실내에서 식물을 키우다 보면 햇살 잘 드는 창가는 화분 놓아둘 자리가 아무래도 부족하지요. 그래서 그 윗 공간에 햇볕이 아까워서 꽃을 봐야 하는 식물들은 걸어둘 수밖에 없는데요. 가장 만만한 게 쓰지 않는 커튼봉에 걸게 되는데 떨어질까봐 불안불안해 하면서 걸게 되잖아요. 불안해해야 하는 거 맞습니다. 그냥 걸면 큰일 나거든요. 제가 몇 년째 커튼봉에 화분을 걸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던 좋은 꿀팁을 알고 있으니까 알려드릴게요. 이대로 해보세요. 이백오십 원짜리 부속을 추가해주면 안전하게 화분을 걸어도 괜찮습니다. 저는 한번 설치하고 지금까지 몇 년째 아무 탈 없이 잘 사용하고 있으니까 여러분에게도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그렇다고 무거운 토분을 걸거나 마사토 잔뜩 들어간 흙을 사용해서 식물을 심은 뒤에 그것을 걸거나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걸어두고 볼 때마다 불안하면 안 되겠지요. 어떤 식물들이 이 자리에 적합한지 식물 추천도 해드리고요. 커튼봉은 어떤 걸 사용해야 하는지도 알려드릴게요. 무엇보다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꼼꼼히 영상 끝까지 다 보시고요. 그 뒤에 안전하게 설치해 보세요. 적합한 식물들 먼저 추천하고 바로 커튼봉을 설치할게요. 창가의 걸이식물로 가장 좋은 식물은 이끼나 바크에서도 잘 자라는 식물들이 좋은데요. 이끼나 바크가 가벼우니까요. 그 중에서도 햇볕을 어느 정도 봐야 꽃이 피는 호접란 종류는 꽃도 오래가고 가벼워서 많이 걸어도 부담이 없어서 강추합니다. 창가에 걸어두면 햇볕을 적당하게 받아서 딱 꽃피기 좋은 조건이 됩니다. 꽃이 안 피는 호접란이 없었어요. 전 새로운 꽃이 피면 내려서 잘 보이는 곳에 두고 감상하다가 꽃이 지면 다시 걸어둔답니다. 꽃 피는 시기도 다 달라서 꽃이 없을 때가 없어요. 호접란은 뿌리는 건조해야 하고 공중 습도는 높아야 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물을 자주 주면 뿌리가 썩어서 죽습니다. 이건 진짜예요.
거리용 식물로는 딱 좋지요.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되니까요. 물은 화분 속에 이끼가 바짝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 달에 한 번 정도 내려서 흠뻑 줍니다. 저는요. 그때 삼십 분 정도는 물에 푹 담궈 둡니다. 그 외에는 분무기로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뿌려주고요. 일주일에 한 번 뿌릴 때도 있고요. 이 주에 한 번 뿌릴 때도 있어요. 알려진 거와 달리 호접란은 공중습도에 크게 영향받지 않아요. 물을 자주 주는 것보다 차라리 안 주는 게 더 이롭더라고요. 키우기 아주 쉽습니다. 먼저 피었다가 지는 호접란들은 화분 두 개씩을 포개서 걸어두는데요. 초겨울 꽃대가 나올 때까지 자리 차지도 덜해서 좋더라고요. 다음으로 적합한 식물은 삭소롬인데요. 뿌리가 왕성하지 않아서 작은 화분에서도 많은 꽃을 피우고요. 물을 좋아하지 않아서 자주 안 줘도 되니까 거리분 식물로 안성맞춤입니다. 상토에 피트모스만 조금 더 섞어서 심으면 되고요. 물을 줄 때는 내려서 흠뻑 준 뒤에 하룻밤 물을 뺀 뒤에 좀 가벼워지면 그때 걸어두세요. 상토는 물을 머금기 때문에 물 주고 바로 걸면 꽤 무겁습니다. 물이 뚝뚝 떨어져서 바닥이 지저분해지기도 하고요. 우리 집 삭소롬은 일 년 내내 커튼봉에 걸어서 요 자리에서 키우는데요. 알아서 피었다가 또 좀 쉬었다가 또 피고를 반복하면서 아주 잘 지내고 있답니다. 그 외에도 사랑초, 페추니아 종류도 작은 화분에 상토로만 심어서 걸어도 괜찮습니다. 아무래도 햇볕이 잘 드는 곳이라 꽃이 피는 식물들을 걸어두는 게 이 공간 활용에 더 좋을 거예요. 꽃이 안 피는 식물 중에서도 햇볕을 좋아하는 식물은 괜찮은데요. 아이비도 괜찮고요. 고사리 종류 중에서도 요 아비스 고사리는 어느 정도 햇볕을 좋아하니까 걸어도 괜찮긴 한데, 이것은 밖으로 심었지만 또 토분에 심었잖아요. 그래서 커튼봉에는 걸지 않습니다. 볼 때마다 불안해할 거거든요. 그 외에도 뭐 걸 수 있는 식물은 많지만 아무래도 햇빛이 좋으니까 꽃피는 식물들을 추천합니다.
커튼봉은 식물을 걸기 위해서는 좀 튼튼해야 되는데요. 우리 집 커튼봉은 삼십오 밀리미터인데요. 가능하면 식물을 걸 거라면 삼십오 밀리미터 이상 커튼봉이었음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핵심 주제 커튼봉을 천장에 설치해 볼 건데요. 아파트건 주택이건 천장은 대부분 석고보드일 거예요. 커튼봉 구입할 때 동봉된 피스로 그냥 박으면 안 됩니다. 화분을 걸면 그 무게 때문에 그 피스는 쏙 빠져버리거든요. 석고보드 앙카라고 검색하면 이 부품이 나올 거예요. 속나사와 세트로 된 것을 구입하세요. 네이버 쇼핑 기준으로 가격이 한 개당 이백오십 원 하네요. 어, 집에 커튼봉이 설치되어 있다면 요 고정걸이의 나사를 풀어보세요. 어, 석고보드 앙카가 설치되어 있다면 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아싸 하면서 바로 화분 걸면 안 됩니다. 좀 더 안전하게 후처리를 해야 해요. 전 몇 년 전에 이미 커튼봉을 설치해 놓았기 때문에 오늘은 같은 방법으로 레일 등을 설치할 거예요. 천장에 석고 앙카를 박고 나사를 박는 것은 동일하니까 커튼봉도 이렇게 설치하면 됩니다. 전동 드라이버가 없어도 손 드라이버만 있으면 여자도 쉽게 박을 수 있으니까 따라 해보세요. 한번 박았다가 다시 풀어서 석고 가루를 털어내 주세요. 그리고 실리콘을 듬뿍 발라준 뒤에 다시 박아줍니다. 실리콘과 실리콘 총은 다이소에도 있습니다. 여자에게 이만한 연장도 없으니까 하나쯤 꼭 장만해 두세요. 더 이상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 단단하게 박아주세요. 커튼봉 브라켓이 납작하게 일자로 된 것도 있고요. 쇠가 하나 더 들어가는 것도 있는데 피스 박기 전에 이 부분 또 이 부분에 실리콘을 듬뿍 발라주고 박으세요. 쇠로 된 것도 천장에 딱 붙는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에 실리콘을 쏘아주면 되고요. 천장에 딱 붙어서 한 번 더 잡아주기 때문에 더 튼튼해집니다. 새로 박았더니 구멍이 생겼는데 실리콘으로 땜빵을 해줬네요. 여러분은 처음에 매직으로 수평을 잘 잡아서 점을 찍어 두고 박으면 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을 수 있어요.
실리콘 바르고 설치한 뒤에는 최소한 이십사 시간은 마르기를 기다렸다가 식물을 거세요. 사십팔 시간 뒤에 걸면은 더 좋고요. 실리콘이 만져봤을 때 마른 것 같지만, 어, 마르는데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 이렇게 설치하면 커튼봉에 식물 걸 때마다 남편 눈치 안 봐도 되고요. 걸어두고 혹시나 떨어질까봐 불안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한번 설치하고 몇 년 동안 아무 문제 없이 식물들 걸어서 키우고 있으니까 저 믿고 한번 해보시라니깐요. 실리콘은 한번 개봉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굳어져서 못 쓰게 되는데요. 남은 실리콘으로 흔들리는 의자를 고칠 수 있어요. 오래 사용해서 나사를 다시 조여도 헛돌고 금방 또 흔들리더라고요. 요럴 때 실리콘으로 잡아주면 새로 구입하지 않아도 몇 년은 더 쓸 수 있습니다. 요것도 이십사 시간은 기다렸다가 실리콘이 굳으면 그때 사용하면 됩니다. 집에 흔들리는 의자가 있다면 버리지 말고 약한 부분을 실리콘으로 잡아보세요. 흐린 날이나 밤에는 어두워서 활용을 못했었는데 레일등을 설치하고는 우리 집에서 가장 밝은 곳이 되었어요. 요즘 저는 이곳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답니다. 커튼봉에 식물 걸 때마다 남편 잔소리를 듣는다는 분들이 있어서 이 방법을 꼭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이제야 영상으로 올릴 수 있게 되었네요. 꼭 필요한 분들에게 유용한 정보가 되었길 바래요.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